파쏘 지아우 돌로미티 오늘 육 일차. 아, 정말 멋지네요. 아, 정말 멋져요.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.
No Kasia była chyba cztery minuty przed Maćkiem na tym. Na ostatnim
아, 완전 파노라마 뺑 둘러가면서 다 멋져요. 이 경치가. 와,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차로 꼬불꼬불 너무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아이서티가 열을 받아서 시동을 껐는데도 계속 소리가 <laughs> 나요. 이, 너무 꼬불꼬불한 산길을 올라오다 보니까 차도 지쳐서 소리가 납니다. 고장난 게 아닌가 몰라도. 와, 하늘에 구름, 흰 구름,
Hi. Hello.
흰 구름. 멋져, 멋져요, 멋져. 너무 멋집니다.
어지럽습니다. 그만두세요.
<laughs> 나도 어지럽습니다. 와, 저기 꼭대기에 흰 구름이 걸려 있어요. 멋진 폭발입니다.
어지러워요, 어지러워.
들어보세요. 나 사진 좀 찍고로. 이쪽은 역광이라서 시커멓고. 와, 멋지네요. 자기야, 어서 봐. 여기서 해야지.